네, 안녕하세요. 이루다입니다. 다시 돌아왔습니다, 여러분. 음, 조금 전 시간은 어떠셨나요? 왠지, 어, 정말 보기 드문, 어, 신비로운 카페에 와 있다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셨어요? 여러분, 카페라는 말이 나와서 또 생각나는 말인데, 카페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나들이 많이 가시잖아요. 아니면 데이트를 많이 하시다든지. 근데 카페 갔을 때 핸드폰을 딱 보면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 있어서 충전을 하려고 하는데, 또 어떤 카페에는 핸드폰 충-, 충전하는 그 잭들이 이제 사이즈가 다 안 맞다 보니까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럴 때 카페에 가셨던 그런 손님들은 또 막 짜증이 나시기도 하겠죠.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제품은요, 언제 어디서든 여러분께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휴대용 배터리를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앞에 뭔가 아기자기한 예쁜 인형 같은 것들이 보이죠? 네, 이게 다 지금 휴대용 배터리들이에요. 저도 어쩜 이렇게 배터리가 어, 예쁘게 생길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, 자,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휴대용 배터리는요, 오난코리아에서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잡고 있는 게 크레들독, 크레들독 모양이고, 그리고 이 좌측편에 있는 게 리락쿠마 이미지를 가진 그 배터리입니다. 자, 우측편에 이 먼저 크레들독부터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크레들독은요, 지금 제가 이제 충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충전 시간이 이제 총 네 시간밖에 걸리지 않아요. 그런데 지금 이 사이즈가요, 그러니까 충전 시간이 어우, 되게 사이즈에 비해 좀 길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, 여러분 그거 생각해 보세요. 충전을 네 시간 정도 하고요. 이거를 이제 들고 나갔을 때 밖에서 아이폰 식스에스 기준으로 사용을 한다고 우리 칩시다. 근데 아이폰 식스에스를 그러니까 풀로 그 충전시킬 수 있는 횟수가 이 점 이 회라고 합니다. 그만하면 이 크레들독을 네 시간 충전하는 게 그렇게 길지는 않죠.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이즈가요, 여러분. 요게 지금 가로 길이가, 아니, 세로 길이가 높이가 구 센티미터예요. 음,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. 이렇게 들어보면, 아, 무슨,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, 진짜. 그냥 인형 같아요. 어, 아기들 인형. 그러니까 요게 높이가 구 센티미터, 그리고 요 동그란 지름이요, 사 센티미터. 이렇게. 어, 지름이 사 센티미터, 그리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. 그래서 되게 편하게 가지고 다니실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무게가 백삼십 그램이라서 어, 이거는 여성분들 뭐 학생이고 뭐 우리 뭐 남녀노소 누구나 어디서든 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진짜 간편하게 그리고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배터리입니다. 어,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고, 그리고 뭐 태블릿 피씨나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뭐 카메라 등등의 호환이 가능한 배터리입니다. 저는 이게 색깔이 지금 이 크레들독은 옐로우 컬러 그리고 화이트 컬러가 나와 있어요. 근데 진짜 너무 예쁜 게 참 세상이 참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게, 자, 여기 화이트 컬러에 지금 옷 입혀진 거 보이세요, 여러분? 요 크레들독에 <laughs> 지금 벌써 봄이지만 아직까지 추운지 따뜻한 부직포로 된 자켓을 입었어요. 그러니까 포장이 나갈 때 여러분께서 처음에 받아보실 때 이 상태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죠. 너무 예쁘고 그리고 사랑스럽고, 어, 어떻게 보면은 휴대용 배터리라고 하면은 그래 그냥 전원장치 그냥 충전만 잘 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여러분 이거는 특히 우리 나라 사람들 진짜 시간이 지날수록 기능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 디자인도 무시 못하죠. 디자인도 무시 못하면서 웬 뭔가 모르는 그런 다른 그런 왜 기발한 그런 부분이 있죠. 어, 저는 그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까 요 크레들독을 보면서 얘는 지금 전원 버튼이 눌러져 있는 상태예요. 전원 버튼이 눌러져 있으면 여기 귀 있죠. 여기 귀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 귀에 빨간색 엘이디 라이트가 켜지거든요. 음, 그러면 지금 이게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 있고, 꺼진 상태면 아, 전원이 꺼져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가격이 오늘 여러분께, 어, 이 크레들독은 이만 칠천구백 원에 여러분께서 받아보실 수 있는데, 어, 정말 어떻게 보면 진짜 저렴한 가격이죠. 저렴한 가격.